신규 해변. 뭐야 이거. <laughs> 아니, 졸라 반짝거리는데? 영상도 있네? 대기시 외형. 와, 졸라 반짝거린다. 미쳤다 이거. 라이브에도 없던 외변인데 이거? 전투시 외형. 와. <laughs> 야, 이거는 갖고 싶은데? 이거 멋있는데 이거? 내 스타일이야. 오, 옷에서 그 불이 나오는구나. 오, 아예 처음 보는 외형인데요? 원래 맨날 재탕이었었는데. 제기차기 춤이래 이게. 나 이거 마음에 드네요. 날개가 뭐야? 아, 이게 날개라고요? 이거 불나는 게. 그러네. 날개가 제일 이쁜데? 오. 에이. 미러볼 파티 머리 장식, 미러볼 파티 의상, 미러볼 파티 날개기, 제기차기 댄스까지 해서 4300큐나? 와, 외형 10만원이네 이거 다 해서. 비싼데. 신나는 댄스. 힙합 매니아. <laughs> 괜찮은데? 약간 병맛인데 춤이? 잘 만들었다 춤. 근데 춤만으로도 따로 파는 것 같은데요. 춤추는 것만으로도. 섹시 웨이브. 아, 이거는 한조킹이랑 잘 어울리겠는데? 이 춤은? 아이온이 점점 오디션 돼간다고? 뭐 이런 거 있으면 좋긴 하죠 뭐. 새로운 막 약간 이런 거. 힙합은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요. 근데 이 옷 외형은 아이온 역사상 처음이에요. 팝의 황제 이것도 있었다. 그 라이브 서버에 있던 거예요 이것도. 아, 몇 개는 라이브 서버에 있던 거네. 이계의 칼날 활용왕. 이거 옛날에 그 라이브 서버에 있던 외형인데. 이계의 제약대 재료. 와, 라이브 서버에 있던 거다. 야, 이거 잠깐만. 피버타임 안 좋은 기억이 있는데요. 라이브 서버에서 그 빠친코 있었는데 빠친코랑 똑같네 이거. 연마 도전 시마다 피버 포인트를 3점 획득합니다. 현재의 연마 단계와 획득 가능한 보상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활성화된 버튼 클릭 시 연마 단계에 따른 보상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이거를 뭘로 나오려나?
아! 잠깐만, 마석을 푼다고 이거? 제작할 때마다 이 게이지가 올라가는데 게이지가 꽉 차면은 피버 이러면서 그 졸라 빨리 눌러야 돼요. 그때부터 되게 좋은 게 나와요. 이때부터는 피버 타임 때 2배로 나온다던가. 예전에는 그랬어요. 이거 사망의 뿌리. 사망의 뿌리가 잠깐만 그거 아닌가? 상치 플러스 피통 1000 몇백 회복하는 거, 그게 사망의 뿌리 아니었나? 내가 알기론 그런데 이거 상치 플러스 그 회복 1200인가 1100인가 찼던 것 같은데 피가 1000에서 1300 사이에 하여튼 피 차는 게 내 기억에는. 마석 4단계에서 5단계는 아 맞죠? 이거 사망의 뿌리. 그러면 사망의 뿌리 쓰는 사람이랑 안 쓰는 사람이랑 1대1 싸울 때 차이가 있겠는데? 동템이면은? 이거는 좀 애매한데 이거는? 그러니까 쓰는 사람이랑 안 쓰는 사람이랑 차이가 있는데 저러면은? 연마 단계 6에서 7 달성 시 마석, 마법적중, 마법저항. 마법적중 14는 왜 연마 6에서 7에 있는 거야? 이거 엄청 싼데. 피버타임 때는 2개씩. 연마 단계 8 달성 시 빛나는 2개 활용왕 무기 선택 상자. 아, 이거 외변 이뻐요. 강고한도 이제 뿌리네? 아니 근데 강고한을 지금 뿌리면 뭐하냐 엔시야. 아이 바보들인가 진짜? 강고한이 각봤다 만들 때 재료인데 이제 군단템 나온다며 2주 뒤에. 근데 이거를 지금 푼다고? 강고한을? 아, 이건 좀 너무 비효율인데? 라이브 서버랑 웹에 똑같을 건데. 아, 이게 활용왕은 저 용이 안 두르네. 용이 빛나는 이 용이 이렇게 돌아다니네요. 그 차이네. 두 개가. 어허. 빛나는 해야 간지죠. 용까지 돌아다니려면은. 근데 이거 굳이 해야 되나? 굳이 할 필요 없잖아요. 근데 외변 중요시 생각하는 분들이 하는 거잖아 이거. 대검. 그러니까 이거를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해요. 이거 여러분들 굳이 안 해도 돼요. 스킬 같은 거 붙어있지 않는 이상 무기에다가 그냥 외변. 와, 궁성을 해야 된다 이거. 궁성이 제일 간지네. 용 두 마리네. 아, 와, 씨. 방패.
자, 2.5 업데이트. 이거는 뭘 하냐면은 군단장템이 나와요. 군단장템. 그리고 정예군단장템이 나온대요. 이거는 좀 애매했었는데 같이 나오네요. 만부장템은 만부장템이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정예만부장이 나왔잖아요. 이번에는 군단장이랑 정예군단장이 같이 나오네요. 신규 1인 인던 템푸스라는 데가 나오고 리니올 인던 30군단의 은닉천은 뭐야 이거는. <laughs> 아니, 인던 두 개 나온다는 거예요? 7월 6일 통합 월드거래소. 자, 아까도 얘기했지만 모든 중개소가 천족 마족 통합해가지고 서로 이렇게 거래를 할 수 있대요. 아이템과 키나를 거래할 수 있는? 키나를 거래할 수 있는? 뭐야? 키나를 거래할 수 있다는데? 내가 잘못 오해한 거 아니죠? 아이템 거래는 알겠는데 키나 거래도 된다고? 그러면 전 서버가 키나가 다 똑같겠네. 키나값이. 전 서버가. 아이템 값과 키나값이 다 똑같아질 수밖에 없는데요. 그 구서버와 신서버가. 다수의 서버가 존재하는 아이온 클래식은 필연적으로 서버별 인원과 재화의 차이가 발생할 수밖에 없는데, 지난번 통합 매칭 시스템을 추가하여, 그러면 잠깐만, 유스티엘 같이 아이템 값 싼 곳은 다른 서버에 팔면 되는 거네요? 아이템을? 맞잖아요. 지금 마석 차이가 한 3배 나는데, 마석값이. 이거를 지금 비싼 서버들은 좀 싸지고 싼 서버들은 비싸지겠네. 그러면은 이거 통합거래소 나온다고 해서. 다만 서버 간 키나의 가치가 현저하게 다르기 때문에 전 서버의 공통의 가치를 가지는 큐나를 거래 재화로, 큐나로 산다고? 이 뭔 또 개소리야 이거. <laughs> 아니, 잠깐만, 큐나는 선 넘는 건데? 큐나는 현질이잖아요 이거. 뭐지? 큐나로 산다고? 자신이 게임을 진행하는 서버에서 부족한 아이템을 다른 서버에서 판매자를 통해 쉽게 구매하고. 아, 이게 뭔 말인지 알겠다. 그니까 그냥 기존 서버에서 살 거면 그냥 기존 서버에서 사면 되는데, 만약에 매물이 없어서 다른 서버에서 살려면은 큐나가 필요하다, 이뜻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 중개소 놔두고, 우리 서버 중개소 놔두고, 만약에 원하는 그게 필요하면은 큐나를 이용해서 다른 서버에서 산다, 이런 것 같아요. 자신이 소지한 아이템이나 보유한 키나를 판매하여 큐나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아, 그러네. 여러분들, 그러니까 큐나로 키나만 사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이 키나를 판매해서 큐나도 살 수 있는 거예요. 뭔 말인지 알죠? 그 뜻이에요.
키나를 그러니까 돈 주고 사지 말라. 그 큐나를 충전해서 사라는 거예요. 만약에 오토한테 사지 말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우측 상단에 보시면 모기몰이라고 있어요. 큐나 충전이 더 싸게 되거든요. 예, 그거 거기서 큐나 충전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키나를 큐나로 살 수 있고, 큐나를 팔아서 키나를 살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두 가지 다 되는 거예요. 만약에 한 가지만 되면 양아치다라고 하려고 했는데 본인이 키나를 판매해서 큐나도 준대요. 그래서 이거는 괜찮을 것 같은데요. 일단 나와봐야 할 것 같아요. 정확한 내용은. 이를 통해 좀 더 원활한 재화의 순환이 진행되길 기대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키나를 큐나로, 키나를 팔아서 큐나를 획득했는데 뭐 거기서 막 부가세 20% 막 이런 거 있으면은 에바죠. 약간 그런 것들. <laughs> 그런 거. 2.5 업데이트 군단장, 정예군단장 장비 추가. 드디어 클래식 최강의 PVP 아이템인 군단장 장비가 추가됩니다. 근데 여기서 클래식 최강이라고 할 필요가 있나요? 왜냐면 이거 말만 들어보면 렙제를 안 푼다는 건데? 맞잖아요. 클래식 최강. 여기서 렙제 60렙으로 풀리면 최강 아니잖아요. 하여튼 일단 클래식 최강의 PVP 아이템인 군단장 장비가 추가되었습니다. 군단장 장비는 이미 충분히 훌륭한 능력치를 갖춘 장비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만 2.0 업데이트를 통해 선보였던 정예만부장 장비를 통해 일부 능력치에 대한 상향이 진행된 만큼 군단장 장비 역시 최상위 라인업의 위상을 상향할 필요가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하여 정예군단장 방어구를 추가하기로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번에는 군단장 팀이랑 정예군단장이랑 같이 나오는 거예요. 그럼 기존의 군단장 방어구는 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정리하면 2.5 업데이트 이후에는 군단장 무기, 방어구, 장신구, 정예 군단장 방어구가 추가됩니다. 정예 군단장 방어구는 기존 군단장 방어구 대비 명중, 적중, 그리고 치명타 저항 등 PVP의 중요한 옵션을 강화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그냥 군단장 팀은 쓰레기다. 정예 군단장에 비해 무조건 정예 군단장 사라고 하는 거예요. 명중, 적중, 치명타 저항. 이거면은 말 끝났죠. 무조건 정예 군단장 맞춰야죠. 기존 군단장 장비와 동일하게 구매 시 백금 공훈장을 소모하였습니다. 근데 백금훈장 나 66개밖에 안 모았는데 여러분들 많이 모았어요? 원활한 장비 파밍을 위해 요새전, 아라카, 1일캐, 전장 등의 컨텐츠 보상을 통해 청금 공훈 훈장에서 백금 공훈 훈장으로 획득할 수 있는, 백금 공훈 훈장 조각으로 변경할 예정입니다. 조각 10개 모아서 1개 나오고 막 그럴 건가 보구나. 백금 훈장이. 신규 1인 인던 템푸스. 템푸스는 과거 아이온에는 등장하지 않았던 새로운 이야기를, 신규 인던이네. 지금까지 아이온에 없던 인던, 1인 인던, 주 1회 갈 수 있네요. 이곳에는 이전 티아크 연구기지에서 확인할 수 있었던 티아마라트의 CLA 유물에 대한 실험, 이로 인한 여러 사건에 대한 비밀의 단서가 숨겨져 있습니다.
입장인원 1인, 입장 레벨 55레벨, 입장 횟수 주 1회, 주요 보상, 어포, 유물, 공훈훈장. 입장 방법, 인기송 게크마로스에 위치한 입구를 통해 입장. 최초 1회 미션 던전 진행. 오. 참고로 보상으로 제공되는 훈장의 경우 청금, 금, 은, 공훈장과 백금 공훈훈장 조각. 잠깐만, 왜 조각으로 주지? 여러분들 이거 이번 연도에 나는 11월 11일날 랩제 풀릴 것 같거든요? 근데 조각으로 주면은 금방 못 맞추는데요? 이번 연도 안에? 이거 군단장템을? 이번 연도에 풀 생각이 없나? 랩제를? 생각이랑 다른데요? 일주일에 한 번밖에 못 가는데 조각으로 하면은 2.5 업데이트 리뉴얼 인던 30군단의 은닉처. 이거는 뭐야? 또 신규 인던이야 이것도. 30군단의 은닉처 등장한 배경에는 티아마트가 있습니다. 아, 이건 안 읽어도 되고. 55레벨 3위 공략 기준으로 보상과 몬스터를 변경하고 신규 영웅 허리띠 보상을, 어? 신규 영웅 허리띠 보상? 어허, 기존 어비스 요새 본방과 달리 던전의 입구는 용계 지역에 배치될 것이며, 아, 인기나 겔크에 배치된다고? 이것도 주 1회네요. 주 1회. 3인. 입장 인원은 3인이고 51레벨부터 55레벨까지 들어갈 수 있는데 55레벨부터 가야겠죠, 당연히. 이거 그거잖아. 이거 하층 서부 인던인데 이거? 맞죠? 하층 서부 인던 똑같은데요? 그림이? 하층 서부 인던 그 다리 6개 있고 거기네. 그거 그냥 리뉴얼한 거네. 그 인기송 게크마루스에 위치한 입구를 통해 입장. 명중 114, 물치 52, PVP 공격력 4.4%, 생명력 277, 물리치명타 저항 41. 와, 여러분들 악세가 개사기예요. 물치 저항 봐봐. 우리 물치 이제 올려야 돼. 물치 저항이 41이야. 이거 목걸이가. 와, 돌았다 진짜. 에이, 물치 저항이 이 악세마다 물치 저항이 붙어있으니까 풀세트 하면 어떻게 되겠어? 풀세트 하면은 대박이다. 물치저항 31 귀걸이. 에이. 와.